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치사에서 수많은 배신과 좌절, 변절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장동혁 의원의 경우는 상당히 이해하기 힘들고 해괴하고 그리고 어리석은 경우라 할 수 있습니다. 장동혁 의원이 탄핵 반대파로 돌아가지, 돌아서지 말고 그대로 한동훈 전 대표와 손을 잡고 합리적 보수의 리더의 자리에 그대로 있게 된다면 앞으로 역사의 대세는 탄핵 찬성 합리적 보수가 주도권을 잡게 될 터이니, 아, 빠르면 내년 아니면 언젠가는 이 합리적 보수 이 주류의 중심에 서서 정치적인 야망을 크게 키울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는 단견으로 또는 친윤계의 어떤 집요한 설득에 넘어갔는지 모르지만, 아니면 짧게는 당대표가 되겠다는 욕심 때문인지 모르지만, 어쨌거나 어리석은 변절의 결정을 해서 저는 황금을 어떤 기회를 놓쳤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는 아주 독특한 이력의 소유자입니다. 행정고시를 패스를 해서 교육부 사무관을 했고, 그리고 나중에는 사법시험을 패스를 해서 판사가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정치권에 뛰어든 것이지요. 어, 그는 공군 장교 출신입니다. 공군에서 군복무를 했습니다. 한동훈 전 대표의 공군 선배이지요. 자, 이러이러한 것들이 호감을 아마도 얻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깨끗한 외모, 아, 기대주, 판사 출신의 기대주, 이런 걸로 인해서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지난해 총선 전에 당의 선거 실무를 책임지는 핵심 중에 핵심 초선, 그 자리에 초선의 장동혁 의원을 전격적으로 임명을 했던 것입니다. 자, 총선이 끝나고 열린 전당대회에서 아, 장동혁 의원은 아, 친한계 윤석, 한동훈과의 연대를 유지를 했습니다. 사실상 한동훈의 러닝메이트를 자처하면서 변화와 혁신, 민심 이런 키워드 쪽으로 내달려가면서 아, 한동훈이 육십삼 퍼센트로 당대표가 됐고, 그리고 장동혁은 수석 최고위원이 됐습니다.
대단한 정치적인 발전이었죠. 자, 그리고 이 비상계엄 해제 요구에 한동훈과 손을 잡고 동참한 것까지는 좋았습니다. 그런데 그 후 일주일 사이에 친윤계의 집요한 설득을 받았는지 아니면 뭔가 자신이 씌었는지 탄핵 반대쪽으로 갑자기 돌아서고 탄핵 찬성 의결 이후에 맨 먼저 최고위원직을 던짐으로써 한동훈 대표 체제의 붕괴의 신호탄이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점차 점차 극우로 돌았습니다. 탄핵 반대 이 목소리를 외쳐대고 한남동에 가서 체포영장 저지 이 사수 사십오 인 중에 한 명으로 들었습니다. 그리고 부산의 손현보 목사가 주최하는 여의도 집회 세이브 코리아에 참석을 해서 하나님을 내세우면서 탄핵 반대하고 계엄을 옹호했습니다. 그런데 그 논리가 이 정치적인 집회에서 하나님을 내세우는 정치인을 굉장히 경계해야 됩니다. <clears throat> 아, 이런 대목들을 보십시오. 탄핵 심판에 대한 여러분의 결론은 무엇인가? 탄핵 찬성인가? 탄핵 반대인가? 정답은 탄핵 기각이다. 이번 계엄에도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 하나님은 대한민국을 새롭게 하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을 고쳐주실 것. 시청자 여러분, 계엄이 하나님의 계획이라고 했습니다. 대한민국의 법과 질서를 되살려서 대한민국을 구하기 위한 계획이라고 했습니다. 제가 장동혁 의원에게 묻고 싶습니다. 아, 당신이 믿는 하나님은 헌법과 법률을 마구 유린을 해도 이 대한민국 사회가 돌아간다고 생각하시는 분이냐? 당신이 믿는 하나님은 아, 윤석열에게 당신이 혼자 살기 위해서 부하들을 전부 거짓말쟁이 만들고 부하들을, 아, 부하들에게 책임을 전부 다 뒤집어 씌우라고 하시는 분이냐? <clears throat> 비상계엄 때문에 많은 서민과 자영업자들이 피눈물의 고통을 어, 겪었는데 하나님은 윤석열로 하여금 그거까지 그 두 시간짜리 해프닝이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호수 위에 비치는 달 그림자에 국민들이 호들갑을 떨고 있다라는 식으로 방어하라고 얘기하셨습니까?
하나님은 아, 윤석열에게 이기고 돌아왔다라고 허세를 떨게 만드셨습니까? 그리고 이 부정선거 음모론을 계속 주장을 하면서, 그리고 감옥에서는 하나님의 이름을 거, 거, 거들먹거리면서 성경 말씀을 얘기하면서 일종의 극우적인 성향의 기독교와 연대하라고 그런 식으로 하나님께서는 장동혁 의원에게 의원을 통해서 윤석열 전 대통령에게 지시하셨습니까? 장동혁 의원, 당신이 믿는 하나님의 뜻은 과연 그런 것입니까? 그는 하나님은, 그렇다면 하나님은 대한민국의 팔십 퍼센트의 선량한 사마리아인들을 포기하고 그들을 외면하고 이십 퍼센트의, 이십 퍼센트의 에, 세상 물정 모르고 민심을 모르는 사람들 편에 하나님이 서 계시고 있다는 말입니까? 뭐 변절이나 배신 이런 것까지는 인간적으로 인간 자체들이 많이 부족하니까 정치적으로 그런 선택을 할 수 있다고 봅시다. 왜 신성한, 왜 거룩한, 왜 많은 선량한 기독교인들이 추앙을 하고 그리고 존경하고 따르는 하나님의 이름을 이런 식으로 이상하게 얘기를 해서 더럽힙니까? 장동혁 의원에게 묻습니다. 손바닥에 왕자를 새기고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우상숭배, 왕자를 새기고 전 국민에게 토론회장에서 비춰져도 상관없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윤석열이 감옥에서 하나님 운운하고 이런 것이 진짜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는 일입니까? 장동혁 의원, 배신과 변절을 통해서 극우의 기도 치닫는 것, 본인이 본인의 장래를 선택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I don't care. 그러나 많은 국민들이, 많은 국민들이 진정으로 진심으로 따르고자 하는 하나님의 이름을 쉽게 더럽히지 마십시오. 감사합니다.